안녕하세요, 냥덕입니다. 올해도 벌써 2월이 지나고 3월이 왔습니다. 시간이 너무 빠르게 지나가는 것 같은데 여러분은 어떻게 느끼고 계신지 궁금하네요. 제가 갓생을 도전하기 시작한 지 2달이 지났습니다. 그래서 들고 온 오늘의 영상은 갓생 도전 2달 회고입니다. 어떤 것부터 설명할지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는데요. 일단 아침부터 시작해서 저녁 마무리까지 저의 루틴을 하나하나씩 밟아 나가 보면서 설명을 해볼까 합니다. 갓생 도전하면 생각나시는 게 무엇이 있을까요? 저는 미라클 모닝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미라클 모닝은 갓생 도전이라고 하는데 꼭 필요한 항목? 제일 먼저 생각나는 항목이지 않을까 생각해요. 그래서 저도 미라클 모닝을 루틴으로 한번 삼아보고 시작을 해야겠다고 생각을 했는데요. 제가 이렇게 잠이 많은지 이제 알았습니다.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쉽지 않았고요. 직장 생활을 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직장 생활에 적응하느라 그런지 엄청 졸리고 피곤해서 일찍 일어나기 힘들 뿐더러 저녁에도 일찍 잠에 드는 일이 잦아요. 제가 목표치를 일주일에 한 번 성공해도 성공이다 라고 정했기 때문에 현재 어느 정도 지켜지고 있는 것 같아요. 업무에 적응이 돼서 3월 달부터는 일주일에 2번 미라클 모닝 성공을 목표로 달려나가 볼 생각입니다. 이렇게 일어나고 나면 제일 먼저 하는 활동이 책 읽기고 그리고 강의 듣기입니다. 처음에는 잘 지켜지지 않았고요. 너무 집중하기가 힘든 거예요. 왜 이렇게 집중을 하지 못할까라고 생각을 하니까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그거는 바로 회사 업무와 관련된 책이나 강의였기 때문이었는데요. 두 가지 모두 회사 업무와 관련이 있었기 때문이었어요. 회사 업무 시간 외의 시간에 회사 관련 활동을 한다는 게 솔직히 업무의 연장선 같았고 성장하고 있는지에 대한 의구심, 그리고 두려움, 압박감을 되게 많이 받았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하나 하고 고민을 되게 많이 했어요. 어떻게 하면 부담감을 가라앉히고 집중할 수 있을까? 고민하고 고민하다가 선택한 방법이 집중하는 시간을 10분, 20분 이렇게 짧게 설정하고 그 시간에 집중하는 것이었어요. 시간이 길어질수록 집중력이 점점 하락했었거든요. 뽀모도로 타이머도 그런 효과로 나타난 거 아닐까 생각이 들거든요.
근데 진짜 확실히 집중이 잘 되고 무언가 해냈다는 성취감도 느끼면서 나는 계속 나아가고 있다는 느낌을 받고 있습니다. 굉장히 지금은 루틴을 잘 잡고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제가 생각했던 것 중에 하나는 너무 이제 업무 관련 책 읽는 게 힘들면 계속 도전하려고 하지 말고 업무 외의 도서, 예를 들면 에세이, 소설, 시집, 그리고 자기계발 도서 같은 걸 읽으면 환기가 되기 때문에 너무 힘들면 업무 관련 활동 말고 다른 활동을 해보시는 거를 추천드릴게요. 저도 중간중간에 읽다가 너무 힘들면 자기계발 도서나 그리고 소설책을 읽어가지고 환기를 시켰거든요. 그래서 지금까지 책 읽기라는 루틴을 지속적으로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출근 전에 하는 활동이 하나가 더 있는데요. 바로 그림 그리기입니다. 제 삶의 낙인데요. 그림 그리기를 진짜 꾸준히 그려온 게 한 4년 정도 됐나? 그 정도 된 것 같아요. 고양이를 좋아해서 제 이름이 냥덕인 거거든요. 아무튼 그래서 고양이를 위주로 그림을 그려요. 예전에는 직장이 멀어서 출퇴근 시간에 지하철에서 그림을 그리곤 했는데요. 지금은 회사가 집에서 많이 가까워져가지고 출퇴근 시간에 그림을 그리는 건 안 되고 아침 아니면 퇴근 후에 그림을 그리고 있었어요. 예전에 그렸던 그림들을 보여드릴게요. 이게 초반에 그린 그림이거든요. 선도 많고 그리고 많이 이제 거칠죠. 사실감도 조금 있고 그래서 좀 날카롭다. 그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요즘에 그린 그림들을 보면 일단 보시면 간결하고 좀 더 동글동글해지고 선이 많이 깔끔해졌어요. 지금 요즘에 드는 생각은 지금은 고양이 하나를 딱딱 이제 그리고 있는데 풍경까지 그리고 싶다라는 욕심이 조금씩 생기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보다 더 잘 그렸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있어서 꾸준히 하고 있게 됐습니다. 매일 그림을 그리는 건 지금은 솔직히 어렵고요. 직장 생활에 아직 적응을 해야 되기 때문에 많이 피곤하기도 하고 그래서 한 퍼센테이지로 따지면 그래도 80%는 지켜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마땅한 시간이 없다 보니까 되게 고민을 조금 하다가 지금은 이제 아침에 그림을 그리는 게 저한테 딱 맞아가지고 아침에 지속적으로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림을 그리고 나면은 한 가지 더 이제 하고 있는데 그건 이제 인스타그램에다가 공유를 하는 거예요. 인스타그램에 좋아요 수도 조금 받고 싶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기록을 남기는 거를 하다 보니까 인스타그램이 제일 제격이더라고요. 그래서 인스타그램에 하루하루 이제 그렸던 거를 올리고 있고 좀 궁금하시다면 흰동이 2020을 치고 들어가시면 제가 그렸던 그림들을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그림 그리기까지 하고 이제 출근 준비를 하고요. 출근 준비가 끝나고 이제 출근을 하면서 제가 하는 활동은 바로 퍼블리 읽기입니다. 퍼블리라는 앱은 오너스님의 영상을 보고 알게 됐어요. 직장인에게 도움이 되는 컨텐츠가 다양한 카테고리로 있고 멘탈 관리, 회고 등 꼭 직장인이 아니더라도 예술가 이런 분들이나 학생분들이 읽기에 너무나도 좋은 컨텐츠가 많다는 점, 이 서비스가 잘 되는 이유가 아닐까 생각했습니다. 무튼 저는 이 컨텐츠 중에서도 회고나 업무 정리 스킬, 그리고 감정 다스리기 컨텐츠를 많이 보는데요. 이 컨텐츠에서 노션 템플릿이 많이 공유가 되어 있어가지고 활용을 많이 했어요. 컨텐츠는 보통 길면 15에서 20분, 짧으면 5에서 10분 정도이었기 때문에 아침에 출근길에 읽으면 되겠구나 라고 생각을 했어요. 하루에 하나 정도, 과하지 않게 목표를 잡는 게 좋겠더라고요. 최근에 기억에 남는 컨텐츠가 하나 있어서 얘기를 드리자면 일단 제목이 내 일을 망치는 게으른 완벽주의 극복하기입니다. 저는 제가 생각해도 100% 완벽주의자인데요. 완벽한 게 아니면 무슨 의미가 있나라고 생각하지는 않지만 뭐든 할 거면 제대로 하고 싶어하고 실수 없이 잘해야 한다는 부담감을 너무 많이 가지고 있기도 합니다. 여기 이 컨텐츠의 첫 시작은 저의 이런 성향을 간파하는 내용으로 시작을 했고 세 가지 원인과 극복을 위한 팁을 제공해주고 있어요. 5가지 제시를 해주었는데 2가지만 이야기해보자면 더 나은 결과물을 위해 나만의 기준 세우기와 작은 단위로 일 쪼개서 시작하기였습니다. 이 두 가지는 이미 제가 하고 있는 방법이었는데요. 완벽해야 한다는 부담감 때문에 시작하기 힘들 때가 있었어요. 완벽한 결과물을 물의 기준에서 좀 낮은 나만의 기준을 두어서 시작을 할 수 있게끔 하고, 일단 산출물을 내고 그 후에 수정을 더해 나은 결과물을 내는 거죠. 뭐든 시작이 반이다라는 말이 있듯이요. 거기에 더해 일을 작은 단위로 쪼개면 목표를 해당 작은 단위의 일에 포커스를 두어서 성취감을 느끼게끔 해주고, 그러다 보면 단계적으로 또 지속적으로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힘을 기르게 해줘서 결과물을 낼 수 있도록 해줍니다. 공감되는 얘기기도 하고 경험을 이미 하고 있기 때문에 자신 있게 추천드릴 수 있고요. 다른 방법들이 궁금하시거나 아니면 더 다양한 컨텐츠가 궁금하시면 퍼블릭 이 서비스 구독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출근을 해서 이제 업무를 다 이제 끝내고 나와서 퇴근을 하면 하는 게 바로 이제 사이드 프로젝트 개발하기 그리고 자격증 공부입니다. 퇴근 후에는 사이드 프로젝트 그리고 자격증 공부하는 거를 루틴으로 하고 있는데 아까도 말했지만 회사 업무와 관련된 행위이다 보니까 너무 하기 싫어가지고 점점 지키지 못하고 있어요. 처음에는 조금 하고 있었는데 지금 보시면 이건 마이 루틴 앱이거든요. 저의 통계를 보시면 한 거의 10%, 20% 이렇게 지켰던 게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이제 하다가 하다가 3월에는 자격증 시험이 있어가지고 그 전까지는, 시험을 보기 전까지는 사이드 프로젝트는 잠시 쉬어가려고 해요. 두 가지 토끼를 다 잡으려다가 다 놓칠 것 같아가지고 좀 더 우선순위가 높은 자격증 취득을 목표로 3월을 채워나가 보겠습니다. 퇴근 후에 하는 제일 좋아하는 루틴은 일기 쓰기입니다. 재작년부터 쓰기 시작했는데 하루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 작성하면서 되돌아보니 굉장히 뿌듯하더라고요. 잘 살고는 있구나라는 생각도 들고 잘한 일, 그리고 아쉬웠던 일을 작성하면서 성취감과 성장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예전에는 글쎄요, 글을 읽어보니까 안 좋은 일이 있거나 기분이 별로 좋지 않을 때 썼더라고요. 항상 힘들었었나? 라고 생각을 해보면 그렇지 않거든요. 힘들기는 했었지만 일기에 늘 작성할 만큼 그렇진 않았는데 아무튼 그러다가 재작년부터 긍정일기, 칭찬일기를 쓰기 시작했어요. 그랬더니 요즘은 화이팅! 잘하고 있어! 이렇게 자신을 칭찬하는 글을 쓰고 있더라고요. 힘든 일이어서 속상한 일도 물론 작성하지만 끝에는 항상 긍정으로 끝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더더욱 용기를 낼 수 있고 앞으로 나아갈 원동력을 주고 있고 이렇게 영상을 찍어서 여러분을 만날 용기도 얻었던 것 같아요. 세상에 발을 내딛는 느낌이랄까요? 세상이 저를 움직이게 하는 게 아니라 제가 주도적으로 제 삶을 움켜쥐고 있는 느낌을 받고 있습니다. 처음은 그래요. 처음은 일기를 쓴다는 거는 어색해요. 그래서 하루 일과만 짧게 작성해도 너무 좋고요. 그냥 하루에 있었던 일 한 줄만 적어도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그게 시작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글을 한마디라도 작성하는 게 한 발자국 나아가는 거예요. 저는 일기를 쓰는 거는 너무너무 강력 추천하는 바입니다. 제가 하루 일과를 일기로 어떻게 작성하는지 궁금하고 또 일기를 쓰고 싶은데 어색하신 분들은 댓글 달아주세요. 한번 컨텐츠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저는 하루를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요. 일주일을 이렇게 보내고 나면 하는 활동이 있습니다. 이렇게 루틴을 잡아서 생활하고 나면 주말이 오고 저는 한 주를 회고합니다. 회고하기 위한 기록 아이템으로 아까 잠깐 언급했었는데 마이루틴이라는 앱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예전 영상에서도 언급한 적이 있는데요. 루틴, 그리고 습관, to-do list를 기록하고 체크하는 생산성 앱입니다. 자잘한 습관부터 습관들을 묶어 루틴으로도 만들 수 있고 to-do list에 최근에는 목표 태그도 생성되어서 목표별로도 관리를 할 수 있습니다. 이 앱을 사용하는 이유는 주간 그리고 월간으로 통계를 보여주기 때문인데요. 한눈에 볼 수 있고 퍼센트까지 표시를 해줘서 수치화를 해줘 달성 정도를 체크하기 좋았기 때문입니다. 캡처를 하고 노션에 업로드를 해서 각 카테고리들에 대한 평가를 하고 잘한 점, 아쉬웠던 점을 작성하는 방식으로 하고 있고요. 또 저는 이렇게 작성을 하고 끝내는 것이 아니라 같이 회고하는 회고 메이트가 있어서 같이 회고를 하고 얘기한 내용 중 느낀 점을 서로 얘기를 해주고 수용하는 피드백 단계를 거쳐서 다음 주에 더 나은 삶을 살기 위해서 얘기를 나누고 또 긍정 마인드를 이제 꺼내서 마무리를 합니다. 이렇게 회고를 해서 개선하게 된 게 있는데 강의 듣기 루틴과 가계부 작성입니다. 강의 듣기는 아까 언급했었는데 정말 집중이 안 됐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회고하면서 생각에 생각을 거듭해서 방안을 생각할 수 있게 됐고 출근길에 듣게 됐죠. 포기할 수도 있었지만 회고하면서 방안을 생각할 수 있었기에 유지할 수 있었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가계부 작성인데 저는 직장 생활을 오래 했지만 가계부는 작성하지 않았었어요. 포기한 적이 많았죠. 바로바로 쓰지 않으면 나중에 작성하기 굉장히 귀찮아지거든요. 그러다 보니 더 절약할 수 있는 기회를 놓쳐버리기 일쑤였어요. 그래서 회고하면서 찾은 게 노션으로 작성하는 거였고 디지털이다 보니 핸드폰으로 돈을 쓸 때마다 작성해서 잔액도 바로바로 확인하고 그리고 주간 회고 시간에 이번 주 생활 내역을 회고하면서 반성하고 다음 주에 어떻게 절약할지도 계획하게 돼요. 경제관념을 일깨워서 알뜰하게 살게 해줍니다. 뭐 하나 살 때도 한 번 더 생각하게 해주더라고요. 돈 모으는 재미가 들린 요즘입니다. 경제신문을 읽는 루틴도 만들려고 하는데요. 부동산에 관심이 좀 생기기도 해서 어떤 시간에 어떤 루틴을 잡아볼까 고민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회고하는 게 사람을 더 발전시켜주더라고요. 여러분도 성장하고 싶거나 현재보다 더 나은 삶을 살고 싶다고 생각이 드신다면 회고 한번 시작해보세요. 느끼시는 게 있고 깨닫는 게 있으실 겁니다. 이렇게 하루를 어떻게 살고 한 주 회고까지 얘기를 드렸는데요. 이제 갓생 2달 회고 영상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긴 이야기가 된 것 같네요. 재미있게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께 이야기를 해드리면서도 깨닫게 되는 게 있었어요. 컨텐츠를 만들려고 기획하고 정리하면서 이렇게 회고가 되는구나 라고 느꼈고 많이 발전한 제 모습이 담겨 있었던 것 같아요. 2달이지만요. 짧지만은 않은 시간이었고 많은 게 달라진 시간이었습니다.
여러분에게 이런 얘기를 전달할 수 있다는 것만으로 오히려 제가 즐거운 시간이었던 것 같은데요. 여러분은 영상 어떻게 보셨나요? 여러분도 저와 같이 갓생을 도전해보고 싶으시다면 미라클 모닝도 좋지만 회고부터 한 후 목표 또는 루틴을 설정해 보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